지난 5월 23일 원적에 든 도봉당 종성 대종사의 49재가 10일 법보종찰 해인사 대적광전에서 봉행됐습니다. 팔만대장경 세계화와 해인총림 발전을 위해 평생을 바친 대종사의 49재에는 방장 원각대종사와 서당 대원대종사, 조계종 전계대화상 무관대종사, 주지 혜일스님, 문도대표 세민대종사를 비롯한 문도스님 등 사부대중의 애도 속에 치러졌습니다. 1958년 조계종 총무원장을 역임한 가산당 지관대종사를 은사로 출가한 스님은 조계종 제8대, 9대 중앙종회 의원과 홍제암 감원 등을 역임했고, 지난 5월 23일 홍제암 서래당에서 법납 67년 세수 85세를 일기로 원적에 들었습니다.
종성 대종사님께서는 일평생 가야산을 떠나지 않고 가나무 정비와 수호에 헌신하셨고, 안으로는 일념으로 본래 면목을 참구하고.